자, 여러분 오셔갖고 297쪽에다 양식지 페이지 쓰세요. 자, 양식지 설명을 쭉 드릴게요. 좀. 자, 여기에 107쪽, 108쪽 쳐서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입니다. 자, 빨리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자, 107쪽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죠. 그래서 좌측 상단부터 쭉 보면 좌측 상단에 동글뱅이 1번이 뭐예요? 신고 구분이 있잖아. 5개로 돼 있어요. 그래서 매월, 그 다음에 반기, 수정, 연말, 소득처분, 환급 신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 게 뭐예요? 동그라미 1번 매월 신고 들어가면 매월에다 checking을 하고, 반기가 들어서 6개월이 될 거 아니에요. 자, 6개월짜리는 6개월에 치시면 돼요. 자, 반기 부분만 한번 밑줄 쳐보죠. 자, 요것도 좀 예전에 굉장히 많이 했는데 요즘에 좀 바뀌었고 신고기간만 좀 조심할게요. 자, 299쪽 보면, 자, 밑에 5번 보세요. 원천징수 납부의 세 번째 줄 다만이라고 돼 있잖아요. 빨간색. 자, 상시 고용 인원 옆에서 직전이에요. 직전. 상시 고용 인원이 10인 아니고 20인. 예전 또 10인 이하인 경우도 있었어. 20 이하인 경우에 원천징수 의무자 및 종교단체는 다음에 원천징수세액을 징수일이 속하는 달에 형광펜 반기의 마지막 달에 다음 달 10일. 그러니까 1월에서 6월은 7월, 그 다음에 7월 10일은 언제? 1월 10일까지 가요. 신고를 하는데 신고 절차야. 자, 지정이 있고 신청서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신청서가 들어갈 때는 승인을 받으면 돼요. 우리 보통 신청서 주고 승인 받아요. 그러면 이때서부터 적용하고 싶으면 언제 신청서 들어가냐면 12월 달에 신청서 들어가야 돼. 그리고 승인 받아야 돼. 홈택스에서. 그럼 요때 들어가고 싶으면 6월 달에 신청서 들어가고 홈택스에서 승인 받는 거야. 이런 절차로 가야지 뭐 승인도 안 받고 내 마음대로 반기 뭐예요? 이걸 인정하지 않아요. <coughs> 그래서 반기 부분을 좀 조심하시고, 다음에 보충교재 107쪽이 와서 수정으로 되어 있는 거는 두 가지, 더 낼 수도 있고 돌려받을 수도 있어요. 그게 수정이에요. 연말로 되어 있는 건 연말정산이죠. 세 가지가 있을 거예요. 좀 이따 보면 뭐예요? 연말정산. 네 가지가 있네. 사업, 근로, 그 다음에 사업, 근로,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연금, 공적연금, 그 다음에 종교인 소득도 연말정산을 해요. 설명 안 했네. 종교인 소득 2월 달에 연말정산하고 지급조서를 3월 10일에 내버려요. 연말정산과 관련되는 건 토탈 몇 개가 있어요? 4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소득 처분에 되어 있는 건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설명해도 잘 모르고요. 소득 처분을 공부를 하셔야 돼. 인정배당, 인정상여, 기타 소득이 왔을 때 소득 처분 치고 들어가는 거고, 환급 신청은 이제 돈 받는 거죠.
우측 상단에 동그라미 2번하고 3번이 있는데 2번이 귀속연월일이고 3번이 지급연월일이에요. 귀속이 발생했을 때 돈을 줬을 때 일치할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세금의 기준은 뭐가 돼? 지급의 다음 달 10일이고 회계처리는 발생주의 회계처리에서 요때 회계처리 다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내용 안으로 와서 잘 쫓아오세요. 107쪽이 뭐예요? 본표고, 그 다음에 뒤쪽 108, 109는 부표입니다. 그래서 107쪽이 가장 왼쪽부터 보면 개인의 형광체예요. 개인 거주자하고 뭐로 쪼개지? 비거주자로 쪼개지고, 그 다음 쭉 내려오면 A80의 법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밑에는 수정신고로 되어 있어요. 세 개입니다. 개인은 거주자, 비거주자, 그 다음에 법인 내국과 외국으로 되어 있고 수정신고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인 부분을 보면 넘버링 찌세요. 왼쪽부터 근로 1번, 2번 퇴직, 3번 사업, 4번 기타, 5번 1, 2, 3, 4, 5 연금, 6번 이자, 7번 배당이에요. 거주자죠. 자, 그럼 근로 부분을 보면 A01, A02, A03, A04인데 잘 쫓아오세요. A01이 매달 내는 간이세액이고요. 그 다음에 A02와 A04의 차이점이 뭐냐면 근로자가 퇴사를 했는데 퇴사를 12월 31일 현재야. 12월 31일까지 포함을 해서 퇴사를 했을 때 중도퇴사 연말정산으로 가고 12월 31일까지 존재, 근로하고 있다면 계속근무자 A04 연말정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A01, A02와 A04는 그 차이점이 있고요. 정산을 쳤을 때 환급이 뜰 수도 있잖아요. 이때는 동글뱅이 몇 번? 6, 소득세 등 있죠. 여기에 뭐예요? 소득세 등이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A04는 일용근로자 뭐예요? 일용근로자의 자, 세금이에요. 그 근로자와 관련된 탭은 전부 다 A01, A02, A03, A04로 돼 있고, 주의사항이 A05의 분납이라는 게 있잖아요. <clears throat> 왜냐? 자, A라는 회사에 직원이 100명이 들어갔는데 너무 연말정산에 납부가, 환급은 상관없어. 납부가 너무 많이 나오면 뭐 한꺼번에 내버리는 근로자가 부담이 되니까 어떻게 하라는 얘기? 요거를 나눠서 낼 수 있대. 2월부터 2, 3, 4, 세 달이에요. 근데 전제 조건은 연말정산을 한 사람당 10만 원 이상이 나왔을 때야. 그럼 30만 원이 나오면 10, 10, 10 해서 2월, 3월, 4월 신고할 때 각각 더 내라는 얘기. 한꺼번에 30만 원 내지 말고. 그게 뭐예요? 분납 신청 A05예요. 자, 그 다음에 퇴직소득의 A1에 연금 계좌가 있고 그가 있죠. 자, 연금 계좌와 그 외인데 뭘까요? 퇴직소득 A21은 공적연금이에요. 자, 연금 계좌는 뭐예요? 공적연금에 따른 거고요. 우리가 은행에서 하는 거예요. 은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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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 연금이 아니고 퇴직으로 된 연금 계좌는 쓰세요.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하는 거고 일반 회사는 볼 이유가 없어요. 그 외가 이제 우리가 들어가는 퇴직금 줬을 때 신고예요.
자, 그 다음에 사업소득과 관련되는 게 매월 징수 있죠? 3%짜리, 5%짜리고, 연말정산 A2 얘기했을 때 뭐예요? 보험 모집비 쓰시고 쓰되 언제? 2월. 2월 적으세요. 그 다음에 자, 하단 부분에 이제 기타 소득을 보면 연금계좌 A41 있죠? 기타 중에서 뭐예요? 세액공제 받은 거, 운용수익 있는 거, 뭐예요? 중도 해지할 때는 뭐예요? 무조건 분리과세. 자, 기타 소득, 종교인 별표 치세요. 종교인 소득 매월 징수하고 연말정수 있죠? 이거 언제? 2월 달에 연말정산하고, 근로가 아니고 원칙은 뭐로 간다 했어요? 기타로 가고, 내가 선택해서 아, 기타 하기 싫어. 근로하고 싶으면 근로로 가시면 돼요. 가상자산과 관련되는 건 지금 현재 올해는 과세하지 않고 또 일단 또 계속 밀려나가요. 다음 연도로 또 넘겨. 양도나 뭐예요? 이런 게 떴을 때는 다음 연도에 2025년에 또 과세한다고 또 연기가 됐어요. 근데 여기 기타 소득이에요. 자, 그 외로 쪼개집니다.